부산 경남 4경주 혼합 4등급의 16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5번 KK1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바깥쪽 말들 맹렬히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마신 뒤에서 9번 소나도르와 5번 KK1이 4, 5, 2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8번 위너스타임과 모준호 기수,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6번 해피우먼과 유현명 기수입니다. 선두 6번 해피우먼과 유현명 기수, 이마신차 이제 격차를 벌리면서 3마신차 4마신차 달아나기 시작했고 가장 외곽에서 3번 캐치더스카이가 등장합니다. 6번 해피우먼과 바깥쪽 3번 캐치더스카이. 부산 경남의 5경주 국산 4등급의 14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1번 대호전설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바깥쪽 4번 원픽, 5번 나오는 4번 원픽과 바깥쪽 8번 캡틴 스텔스, 7번 천년의 질주까지 4마리의 혼전 상황으로 직선주로 경합이 펼쳐집니다. 가장 바깥쪽에 7번 천년의 질주 서강주 기수 맛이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8번 캡틴 스텔스, 7번, 8번 두 마리의 접전 상황. 3위권에는 한가운데 6번 화랑의 챔피언이 3위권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7번, 8번, 6번, 7번, 8번, 6번 그대로 부산 경남 4경주 혼합 4등급의 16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5번 KK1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바깥쪽 말들 맹렬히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마신 뒤에서 9번 소나도르와 5번 KK1이 4, 5, 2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8번 위너스타임과 모준호 기수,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6번 해피우먼과 유현명 기수입니다. 선두 6번 해피우먼과 유현명 기수, 이마신차 이제 격차를 벌리면서 3마신차 4마신차 달아나기 시작했고 가장 외곽에서 3번 캐치더스카이가 등장합니다. 6번 해피우먼과 바깥쪽 3번 캐치더스카이. 부산 경남의 3경주 혼합 4등급 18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으로 4번 아델 크라운, 안쪽으로 2번 영봉산 두 마리가 빠른 출. 이제 1번 얼라이브 캡틴 박재희 기수 바깥쪽으로 모습을 보이면서 4위까지 진출해 있습니다. 4번, 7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 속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아델 크라운과 바깥쪽 7, 1번 얼라이브 캡틴과 박재희 기수 두 마리의 접전입니다. 3위로 밀려난 7번 그레이트 댄스, 과연 두 마리의 접전 속에 안쪽 4번 아델 크라운, 바깥쪽 1번 얼라이브 캡틴, 얼라이브 캡틴과 안쪽에 4번, 1번, 4번 두.
부산 경남의 6경주 혼합 4등급 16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9번 갤런트 워리어가 초반 강공에 나섭니다. 안쪽에서는 2번 볼라벤이 도전을 받으면서 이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2번 볼라벤을 넘어서는 바깥쪽 9번 갤런트 워리어 유현명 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2번 트라이엄프캣 최시대 기수 한 장, 바깥쪽 3마리가 안쪽에 9번 갤런트 워리어를 위협해 나옵니다. 안쪽으로는 4번 윈드하이까지 추입해 나오면서 4번 윈드하이와 9번 바깥쪽 5번, 4번, 5번, 9번. 부산 경남의 8경주 국산 4등급 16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5번 아람나래와 3번 골든파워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1번 알파어는 4번 로열골드와 7번 귀한 황금이 6, 7위권 자리한 가운데 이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1번 알파어게인을 제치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고 있는 11번 런파이터와 3마신차 4마신차 뒤이어서 6번 그마스타렛 11번 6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3번 골든파워와 바깥쪽 5번 아람나래 두 마리의 3, 4위 접전. 부산 경남 4경주 혼합 4등급의 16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5번 KK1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바깥쪽 말들 맹렬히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마신 뒤에서 9번 소나도르와 5번 KK1이 4, 5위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8번 위너스타임과 모준호 기수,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6번 해피우먼과 유현명 기수입니다. 선두 6번 해피우먼과 유현명 기수 2마신차 이제 격차를 벌리면서 3마신차 4마신차 달아나기 시작했고 가장 외곽에서 3번 캐치더스카이가 등장합니다. 6번 해피우먼과 바깥쪽 3번 캐치더스카이. 부산 경남의 8경주 국산 4등급 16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5번 아람나래와 3번 골든파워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1번 알파어는 4번 로열골드와 7번 귀한 황금이 6, 7위권 자리한 가운데 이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1번 알파어게인을 제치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고 있는 11번 런파이터와 3마신차 4마신차 뒤이어서 6번 그마스타렛 11번 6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3번 골든파워 바깥쪽 5번 아람나래 두 마리의 3, 4위 접전.
혼합 4등급 1400m 부산 경남 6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4번 골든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 안쪽 3번 부산미소 외곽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바깥쪽 격차 좁혀 나오는 9번 원더풀 페이거, 안쪽에서는 1번 에이스킬러와 3번 부산미소가 격차를 좁혀 나옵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4번 9번 제시의 꿈이 선두자리를 뺏어냈고 3번 부산미소도 만만치 않습니다. 10번 3번 두 마리 싸움의 외곽에서는 8번 골든벼락의 종반 탄력적인 걸음, 10번 3번 8번 10번 제시의 꿈과 3번 부산미소, 여기에 8번 골든. 부산 경남의 6경주 국산 4등급 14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미스인디가 초반부터 강공을 펼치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면서 12번 화랑의 챔피언이 선두그룹 뒤쪽 8위권 모습 보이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5번 1번지가 근소한 우위를 지켜갑니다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2번 미스인디, 현경주 미스인디 뒤를 이어서 준우승을 거뒀던 3번 닥터 자이언츠가 단독 2위로 올라서면서 2번 3번 두 마리 1, 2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부산미소, 2번 3번 10번.